신명기입니다. 신명기 팔 장 칠 절로 십 절 말씀. 구약성경책 이백칠십사 면 신명기 팔 장입니다. 칠 절로 십 절까지 같이 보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사랑을 항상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저만한 이 세상에 어둠과 흑암의 세상 속에서 믿음의 기업으로 얻어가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일부 예배 말씀 주셔서 영광 돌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의 백성들 두루두루 보살펴 살펴주셔서 하나님 말씀에 은택을 입는 시간 되게 복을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어, 인사합시다. 아름다운 분들이 오셨습니다. 하고. 예. 우리가 살아있다는 자체가 아름다워요. 그렇죠? 예. 어, 오늘 이 신명기 팔 장 칠 절로부터 십 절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이, 말씀으로 창조하신 만물이 우리에게 어떻게 공급되며 또 이것을 먹고 마시며 생활하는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어떤 열매가 되어야 되는가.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그죠? 예, 말씀의 열매가 되자는 거죠. 열매. 어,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또 말씀으로 공급하시고 말씀으로 우주를 붙드시고 또 그 말씀이 귀한 소산을 우리에게 공급하게 되는데, 가장 좋은 것을 사람이 먹으면서, 사람이 가장 좋은 것을 먹으면서, 짐승들은, 토끼는요, 양이나 염소는요, 풀만 뜯어먹어도 순해, 그죠? 예, 우리는 이 땅에 나오는 가장 좋은 거 먹죠. 가장 좋은 거 먹으면 가장 좋은 자가 되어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가장 좋은 거 먹고 가장 악한 자가 된다면은 하나님이 창조 목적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의 열매는 하나님의 형상인데, 이게 우리 삶 속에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가? 먼저 구약에 있는 이 본문 말씀을 한번 바탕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아름다운 소산물이 많은 어디로 갔느냐 하면은 기름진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으로 갔습니다. 그렇죠? 예. 이 가나안으로 갔는데 이걸 오늘날 팔레스타인이라고 하죠. 팔레스타인, 그죠? 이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데 그 땅이 기름지고 그 산에는 많은 보배가 숨겨져 있는데, 예. 그런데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큰 혜택을 받으면서도 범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고 범죄함으로 그 죄가 얼마나 크냐 하면은 사양에 이르는 죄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무엇을 하느냐? 애굽에서 종노릇하고 고생한 사람들하고 바꿔치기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좋은 땅을 주고 살게 했는데 우상숭배하고 말씀을 떠난 양심을 그르치는 불의한 삶을 사니까 이스라엘아, 이제 너희가 들어와서 내가 너희에게 이 제비 뽑아서 다 각 지파마다 땅을 나누어 줄게. 너희가 들어가서 살면 너 이전 세대가 살았던 그런 사람들처럼 범죄하며 살지 말고 똑바로 살아라. 근데 어떻게 똑바로 사느냐? 내가 너희에게 시내산에서 준 그 말씀을 따라 살아라. 그러면 천년만년, 그렇죠? 어, 복된 삶을 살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거기에 그 땅에서 나오는 귀한 열매들과, 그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하면서 나오죠. 예. 포도의 소산지요, 무화과의 소산지요, 석류의 소산지요, 어, 이렇게 하면서 감람의 소산지요, 꿀의 소산지요, 이렇게 하면서 쭉 나오는데, 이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을 때 이것을 먹고 이 아름다운 열매의 결실처럼 너희도 하나님 앞에 그런 열매 맺는 인생나무가 되라는 거예요. 되라는 거예요. 자연을 통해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열매 맺는 인생으로 살아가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 성경에 기록된 이 과일 열매는 합당하게 먹으면 우리 건강과 체질에 아주 좋은 것들이에요. 예. 그래서 칠 절부터 구 절에 이 사용된 용어는, 그렇죠? 예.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다양성 있게 우리에게 표현하는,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요. 예. 그리고 또 이걸 통해 우리는 무슨 교훈을 얻느냐? 이 세상의 모든 재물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내린 선물이라. 이걸 다른 말로 또 은사라. 예. 그리고 십 절에 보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기름진 땅, 땅, 이 옥토를 내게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 열매 맺는 줄 아세요? 받은 것에 대하여 보답하는 정신으로 살아야 열매를 맺어요. 심지어 가족끼리라도, 그죠? 자녀가 용돈을 받으면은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죠? 이게 보답하는 정신 아닙니까? 아, 도둑놈은 훔쳐갈 거 아닙니까? 사기꾼은 거짓말 해가지고 속여 빼앗아갈 거 아닙니까? 이들은 하나님이 주신 세상에 살 자격이 없는 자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자들은 다음 세상을, 영원한 세상을 하나님이 주지 않아요. 하나님은 잠시 사는 이 땅에 우리의 영혼의 열매의 상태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바른 삶을 살면 그 영혼의 상태가 다음 세계에 갈 수 있는 조건을 얻어요.
영은 예수의 피로 구원을 얻지만은 그의 기업은, 그의 기업은 삶의 열매는 그의 삶의 태도에서 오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불신자에게 준 거 아니에요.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을 자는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구원을 얻은 우리는, 그렇죠? 뭘 해요? 하나님의 선하신 법을 따라 살아야 돼요. 그거는 구원의 조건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과 생명과 그 기업을 이루는 열매가 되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내가 대한민국에 왔으면 대한민국 시민권을 갖게 돼요. 이제 탈북해가지고 왔, 왔잖아요. 그죠? 그런데 대한민국 법을 어기면은 어떻게 돼요? 불의를 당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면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면, 그렇죠? 똑같이 불의를 당하는 거예요. 그는 구원의 조건이 아니고 생활의 조건이에요. 생활이 복될 수 있고 생활이 저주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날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지 않은 것이 어디 있어요? 햇빛 받고 있죠. 지금도 숨쉬고 있죠. 예, 달러나 갖다 놔볼까요? 그렇죠? <laughs> 어, 날마다 공급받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니꺼 내꺼 싸우는 게 우리, 우리가 만든 거지. 하나님은 그저 준 걸 우리는 같이 싸우는 거예요. 물론 땀 흘려 수고, 수고에 대한 대가를 가져야 되겠지만은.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이 엄청난 축복을 통해서, 예, 자, 이스라엘은 옥토를 주셨어요. 그 옥토의 소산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의 자세, 그리고 사회와 나라와 인간관계 속에 인격의 자세를 열매 맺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열매 맺어야 된다는 거. 예. 이사야 선지자가 내가 극상품 포도를 심었거늘 너희들은 들포도를 맺었도다. 막 한탄하는 거예요. 우리는 좋은 것을 공급받고 살면서도 어떻게 해요? 아니, 좋은 걸 공급받는 사람이 헐벗고 굶주리고 가난하게 사는, 사는 사람보다 더 흉악하게 살아요. 그건, 그거는 뭡니까? 엉겅퀴 가시떨기가 거름더미에 자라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렇게 자라면 안 되잖아요. 원래 하나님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것은 삶에 있어 가장 좋은 걸 공급해 주신 거거든요. 근데 그걸 먹고 자라는 사람은 좋은 열매가 돼야죠. 좋은 열매 되는 방법이 성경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뭐라 했습니까? 열매를 맺는 자는 더 많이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하여, 그죠? 예, 그 가지를 보존해 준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세요. 그러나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는 거름을 주고 공급을 하고 그런데도 열매를 맺지 않은 가지는 잘라버리겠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말씀이 열매되기, 우리를 통해 열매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 열매가 돼요. 그래서 가장 기본 열매가 무슨 열매인 거 알지, 알지요? 이스라엘 백성 농사법의 가장 기본 열매, 밀보리. 농사법에 밀보리가. 그럼 밀보리는 뭘 나타낸다 했어요? 어? 밀보리는요, 자라면은, 밀보리는 자라면은 거의 비슷해요. 키도 비슷하고 타작해 보세요. 그 열매도, 그 알곡도 서로 비슷하죠? 응. 그게 뭔지 아세요? 악인이나 죄인이나 어린아이나 어른이나 구원받은 영혼은 같아, 그 말이에요. 구원받은 영혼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도에서 영혼의 열매 맺읍시다. 영혼의 열매 맺어. 예. 그건 뭐 부자나 근세자나 가난한 자나 아기나 어른이나 노인이나, 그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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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똑같아요. 밀보리가 똑같듯이 다 타작해 보세요. 어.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처음에 밀보리를 말씀해 놓고 그 뒤부터는 가, 가실나무를 말씀하기 시작했어요. 가실나무. 자, 과일나무는요, 과일나무는요, 각 나무마다 열매가 특징이 달라요. 잘 가꾼 열매가 있고, 그렇죠? 잘못 가꾼 열매가 있고, 같은 감나무라도요, 그렇죠? 이쪽 감나무는 감나무가 열매가 별로 없고, 이쪽 감, 감나무는 감남 열매도 좋고 기름지고 좋아요. 이 말은 뭔지 아세요? 영혼, 열매는, 열매는 무엇으로? 열매는 믿는 자의 생활에서 맺어지는 거예요. 생활에. 선한 행실을 하는 자는 선한 열매를 맺고 악한 행실을 하는 자는 악한 열매를 맺어요. 그래서 열매 중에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이, 그렇죠? 같은 참외밭이나 수박밭이나 이러면 똑같지 않아요. 그죠? 어떤 건 주먹만 하는 것도 있고 어떤 건 이만한 거 있죠. 어, 열매는 우리의 삶이 맺어지는 겁니다. 영혼 구원은 밀보리처럼 똑같이 구원되지만은, 어, 그래서 오순절 구원은 영혼 구원. 알겠죠? 오순절 구원은. 초막절 구원은 열매 구원이에요. 그건 부활로 예수님의, 오, 그죠? 오순절은 예수님 초림과 십자가의 부활로 성령 주심으로 영혼 구원이 되는 거고, 초막절 구원은 예수님이 재림으로 하나님 천년 왕국이 시작될 때 그 영광의 부활에 참여한 자들의 영광이 다 달라요. 열매 구원이라니까. 어, 우리 몸의 구원이란 말이에요. 우리 지금 영혼은 구원받았지만 몸은 죽잖아. 병들고 늙고 죽잖아. 어, 그거 잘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그게 하나님이 땅의 열매를 통해서 영적인 비유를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포도, 그죠? 포도, 그죠? 포도는 뭡니까? 전도 많이 한 사람들에게 맺어지는 열매죠. 예, 포도. 석류는 무엇입니까? 어, 영혼을 장성케 해서 거룩한 성도로 키워낸 자들에게 주어지는 열매죠. 그래서 석류 끝에는 무엇이 있어요? 크라운. 어, 크라운, 왕관이 있잖아요. 어. 포도는 땅에 있는 영혼을 이끌어 구원하는 결실이니까 그 열매는 알파 열매예요. 그래서 A자가 거꾸로 돼 있어요.
아시겠어요? 근데 석류는요, 예? 하늘 쪽을 향해서 열매가 맺어져요. 포도는 알로. 이게 석류는 오메가 열매예요. 그 영혼이 어떻게 돼요? 보혈의 피로 속량함을 입었을 때는 석류가 처음 만드는 건 알이 전부 하얗게 되죠. 그러나 그죠? 은혜와 은총으로 입은 무릇 익으면 빨갛게 돼요. 하늘에 속한 왕노릇 할 자를 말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그, 그 하나님 영원한 나라의 왕국에 살기 위해서 그 비유를 지금 어, 나타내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무화과가 나오죠. 그죠? 무화과도 오메가 열매예요. 오메가 열매. 위를 향해서. 여러분 무화과 보면요, 포도처럼 거꾸로 안 달리고 그 가지 옆으로 하늘 쪽을 향해서 하지요. 그렇죠? 어, 무화과는 무슨 상급인 줄 아세요? 어, 기업의 상이에요. 기업의 상. 예. 기업이 뭐인가 압니까? 기업은 예, 생활과 공급을 가져오는 거예요. 예. 그래 예수님이 시장에서 무화과 밭에 가서 무화과 먹으려고 하니 있어서 없어서 잎이 푸르고 막 컸는데, 그죠? 무화과 열매가 없어서 저주해 버려서. 여러분이, 여러분과 나의 삶에 하나님이 기업을 줄 때, 알겠죠? 반드시 그 기업은 뭐합니까? 하늘 양식이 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이 선교 기업체들이 막 뭐합니까? 신학생도 키우고 선교사도 공급하고 이 하늘 기업이야. 어, 그렇죠? 가난한 자도 도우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기업을 더 잘 되게 해주는 거예요. 예. 우리 보면 저 본죽 이런 거 나오죠, 그죠? 그분들 선교 얼마나 많이 합니까? 어. 그게 하나님의 기업을 점점 크게 하는 거예요. 어. 교회도 얼마나 많이 지었습니까? 그게, 이게, 그게 뭡니까? 무화과 열매. 예. 여러분의 기업이 무화과, 무화과, 그죠? 이게, 이, 이, 이 열매는 다 면류관 왕노릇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무엇이 있느냐 하면은요, 갈람 열매가 있어요. 갈람 열매. 어. 갈람 열매는 영의 은사예요.
어, 교회 안에서 어? 봉사하고 귀신 쫓아주고 병이 치료되고, 그죠? 말씀의, 예? 말씀의 양을, 영을 나누는 이 전부 다 갈람 열매예요. 성령이 말씀과, 그죠? 축사 뭐 이런 거, 그죠? 병을 치료하고 이 신유라고 하지, 그죠? 귀신 쫓아내는 건 축사라고 하죠. 이런 것은 전부 성령이 하는 거예요. 이 사역 열심히 해서 어, 면류관 받아야 돼. 예? 여러분 기도 많이 하는 거 다 갈람 열매예요. 어, 전부 다 성령이 하시잖아. 어, 그러니까 이, 예, 무엇이 있다? 무엇이 있다? 어, 어, 가나안 땅이 그런 게 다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가나안 땅은 영적 교회를 말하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를 예표하는 건데. 그리고 꿀이죠, 꿀. 꿀. 꿀이 나오죠. 그 꿀은 우리가 말하는 벌꿀하고 개념이 달라요. 그 당시 꿀은 대추 야자를 말했어요. 예. 이거는 무엇인지 아세요? 다이나믹. 힘을 쏟게 하고 능력이 나타나게 하고, 알겠습니까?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정치, 경제, 문화, 어? 교회 모든 곳에서, 그죠? 어떻게 해요? 그런 사람들이 막 나타나야 돼요. 나타나야 돼요. 예. 열매를 우리는 단지 내 건강을 위해서 먹는다가 아니고, 그들은 열매를 먹음으로써 이 에너지를 받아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아는 거예요. 어, 우리는 그냥 먹는 것으로 끝나잖아. 근데 이스라엘은 이걸 먹음으로써 내가 이, 이것을 통해 건강 회복하지요. 힘을 얻지요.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이제는, 그죠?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천국의 백성으로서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 것인가를 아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이제 그건 그, 그만큼 하고, 이제, 어, 가장 기본적인 것이 무엇이냐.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가장 기본적인 것은 안식일이었죠. 그리고 절기였죠. 오늘 예수 믿는 우리들도, 그죠? 어떻게 해요? 주일을 지키고 절기를 지키고 그 절기 훈련을 받죠. 어, 절기는 연합훈련이에요. 연합훈련. 모든 백성들이, 흩어졌던 백성들이 다 모여.
친척들이, 친척들이 뭐 설날이나 이러면 서로 모여요, 안 모여요? 모이죠? 어, 그래서 가족을 잊어버리지 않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절기는 모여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공동체를 잊지 않는 거예요. 이 공동체가 그 하나님의 몸을 이루어 드리는 거예요. 예, 신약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 그런 가운데 영이 운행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성품이 가라지라든가 악한 것이 들어오지 않기 위해서 마음과 입술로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알고. 예. 그래서 내가 찬송하리라. 오늘 여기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찬송한다는 거죠. 예. 생활이 회복되는 우리, 그렇죠? 기본, 작은 기본이 회복되면 큰 실천이 이루어집니다. 아멘. 이루어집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끝으로 우리 주님은, 우리 주님은 구약의 이 말씀의 교훈을 받아서 내 영혼을 깨닫고 새롭게 한다면은, 그렇죠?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업도, 건강도, 가정도, 생활도 모든 것을 새롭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예. 그래서 시편 백이 편 이십육 절과 히브리서 일 장 십이 절과, 예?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교훈을 받으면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 이 좋은 거 많이 주셨는데요, 내가 면류관을 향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열매를 맺는 삶을 살지 못한 것이 많습니다. 회복해 주세요. 이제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예, 이런 번에 이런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시는 주님은 다시 우리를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